과정을 알려드립니다.
늦은 밤에도 난 깨있어. 이제서야 좀 편한가 해. 어제 꿈은 또 까먹었어. 어김없이 긴가민가 해. 난 똑같은 주제를 골라 다른 말에 뱉어. 이건 너만 몰라. 너를 위한 건 아니지만 네가 좋아서 하긴 했어. 내 맘 한 칸엔.
우원재의 뮤직하이. 2019년 7월 25일 목요일. 1번부터 5번까지 보기 중 답을 고르시오. 난 이 말이 너무 싫었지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기 전까진 내 답이 그 안에 있었다.